야, 다 날렸어. 자, 갑니다. 자, 메르키오르 마력서 7짜리 만듭니다. 7짜리. 7짜리 띄우면 마증폭이 올라가요. 마증폭이 2가 올라가고, 예, 물방이 2가 올라갑니다. 자, 가볼게요. 이거 띄워야 되거든요. 7 메르키오르 마력서 띄워야 합니다. 잠깐만, 확률이 얼마죠 이거? 10% 10%네. 6대 확률 10%, 7대 확률 10%, 날라갈 확률 80%입니다. 가보겠습니다. 보통 영웅 이제 가기 전에, 대역치 가기 전에 7 메르키오르 마력서면 거의 졸업이거든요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! 어! 켜마! <laughs> 와, 와, 단 한 방에, 단 한 번만에 가져갔습니다. 와, 대박. 일단 물방 2에 마증폭 1이 더 올랐고요. 대박인 게 뭐냐면, 와, 진짜 제가 메르키오르 마력서를 싼 거를 계속 모으고 있었어요. 안 뜰까봐. 이거 5짜리도 있죠. 그리고 제 부계정에도 싼 거 막 모아놨었어요. 네, 메르키오르 마력서 이런 거 쌀 때 사가지고 좀 들고 있었는데, 우와, 한 방에. <laughs> 야, 좋습니다. 이거 그 메르키오르 이거 5짜리 바로 팔아야지. 컬렉션 있나요? 아, 컬렉션이 따로 딱히 없구나. 팔아야겠다 그럼 이거.